You got the invitation, you got the right address.
Good morning.
<laughs> Good morning, everyone.
This is your host, Kim Gyopo, and welcome to 진짜 America 영어.
Laura Kim. 진짜 미국 <laughs> 영어.
Today is July thirteenth, Wednesday.
Wednesday, hump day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hi와 hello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hello의 여러 가지 표현들, 의미들도 함께 살펴볼 거예요.
자, 우리 음. 아, 맞아요. 네, 그 책을 보시면은 Hello, I'm sick이라고 돼 있는데 아, 아픈 사람한테 제가 이렇게 얘기했다고 칩시다.
음, 음.
여기 거, 그 좀 운동 좀 해, 밖에 나가서.
Hello, I'm sick.
어? 갑자기 인사는 왜 하지? Hello?
<laughs> 저 지금 화가 나 보여요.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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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그죠? 음, 자, 이유가 다 있습니다.
음, 음,
자, 일단 여러분, 오늘 진미영 애청자님이신 김희진님의 소감 한, 한번 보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친한 미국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와 대화할 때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스스로 답답, 답답할 때가 많았어요. 그래서 회화 때문에 라디오를 듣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세상에 진미영 너무 재밌어요.
<laughs>
두 분 쌤 케미야 말할 것도 없고 재미있고 유익하고 교포쌤 유머가 남편이랑 코드가 너무 잘 맞아서 마- 잘 맞는 것 같아서 듣다가 남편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하하.
그래서 다시 듣기 하려고 교재도 사고 구독도 시작했어요.
어.
특별히 재밌는 날은 어학당으로 다시 듣기 들려주면 남편도 박장대소한답니다. 식사 예절 때 get out! 남편 완전 빵 터졌어요. Would you please stop burping?
<laughs> 네, 미국 문화 맛보기도 너무 유익해요. 한참 전 미국인 친구가 남편한테 이 리터 물병을 <laughs> 선물해줬어요.
<laughs>
우리가 그때 미국 사람들은 물병 큰 걸 들고 다닌다고 했죠.
맞아요.
속으로 헉! 이렇게 큰 걸 어떻게 쓰지라고 놀랐는데 들고 다니면 so America군요. 그때 아, 그렇구나 하고 크게 와닿더라고요. 진미영 들으면 많이 느끼고 배우고 있습니다. 바로 써먹을 수 있는 표현 배우는 것도 좋은데 친구들 더 많이 이해하는 데에도 어, 도움이 정말 많이 되어서 너무 좋아요. 친구들을 더 이해하는 데 앞으로도 유익하고 재밌는 방송 계속 응원할게요.
음. 추신, 로라쌤은 아름다운 외모에 반전 털털한 웃음소리가 너무 매력 있으세요. <laughs> 교포쌤 멋진 목소리만큼 잘생기셨어요.
Oh, thank you very much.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All right, thank you, Heejin.
<laughs> 좋아요.
And let's move on to today's situation.
좋아요. 자, 볼게요. 엄마.
엄마의 생신을 깜빡한 상황이에요.
좋아요.
아,
오늘 할 일이 너무 많아. 네 도움이 필요해. I have got so much on my plate today. I need your help.
어, 왜? 우리 뭐 있어? Why so? Do, do we have something today?
뭐? 얼씨구? 오늘 엄마 생신이잖아. What? Hello? Today's mom's birthday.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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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깜빡했어. Oh, shoot. It totally slipped my mind.
<laughs> 좋아요. 자, 여러분. 자, 같이 한번 볼게요.
음,
I have got so much on my plate today. 자, 이 표현 정말 좋은 표현인데요.
음흠,
너무 할 일이 많다라는 뜻이거든요. Okay, so I have so much work to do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음흠, 음흠.
자, 그리고 자, 지금 뭐라 그래요? What? Hello?
오케이, 여기서 hello는 어떤 느낌으로 사용이 됐나요?
음, 음. 야.
<laughs> 약간 상대가 뭐야 몰라? 정신 차려. 지금 뭐야? 어떻게 모를 수가 있어?
음, 음.
Duh. 자, 이런 리액션처럼 감탄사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oh shoot, it totally slipped my mind. 자, slip my mind, 까먹다, 잊어버리다 라는 또 표현이에요. 이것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hello 이것은 뭔가 너무 모르는 것 대해서 얘기를 하는 뉘앙스가 있고 진짜 어, 사용할 수 있는 그 어, 빈도 어, 다양한 다양하게 쓸 수가 있는데 여기서 나오는 뉘앙스는 뭐냐면은 너무 몰라서
음, 음, 음. 너무 당연한 걸 모를 때.
너무 알아야 돼서 심지어.
어, 어떻게 몰라? 바보야! 어?
네, 그래서 오늘 엄마 생일인데 뭐? 하면서 야!
어이구, 씨, 이게, 이게, 이게?
야! 음.
이런 <laughs> 느낌이에요.
지금 예, 그 야부터 얼씨구 그 말한 그게 hello예요.
<laughs> 어.
Hello, today's mom's birthday.
Hello? <laughs>
그래서 그 사람한테 조금 넌 바보다라는 뉘앙스를 조금 줘요.
맞습니다.
Hello, today's mom's birthday.
비슷한 감탄사는 duh가 있어요.
Yeah. 한국말로 하자면은 야! 이 정도예요. 오케이?
그렇죠.
어, so hi하고 hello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볼까요?
네.
Pattern and expression practice.
Alright. 자, 일단 여러분, hi가 조금 더 casual하고요. hello가 조금 더 뭐라 그럴까요? 격식을 차린 표현이라는 거.
맞아요.
조금의 뉘앙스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어떻게 사용하는지 볼게요.
음?
Number one, I just wanted to say hi. 그냥 안부를 전하고 싶었어. Okay.
어, 전화 왜 했어? Why did you call me?
I just want to say hi.
어, 뭐 결혼하는 건 아니고?
어, 아니야. 그냥 진짜 안부 전하고 싶었어. I miss you, brother.
<laughs> 네, 저는 뜬금없이 그 사람들을 좀 전하는 경향이 좀 있어요.
뭐 이럴 수 있겠죠.
그래가지고 잘 지내냐고.
음, 음, 음,
근데 예, 맨날 물어보더라고요. 이 년 만에 전화하면은 어, 웬일이야? 그러면은 I just want to say hi.
음.
그러면 어, are you getting married?
<laughs>
뭐, 추, 뭐 축의금 달라고? 그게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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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just wanted to say hi. How are you?
맞아, 맞아, 맞아.
Yeah, yeah.
그냥 뭐 그냥 잘 지낸지 궁금해서 I just wanted to say hi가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서 I just wanted to는 다름이 아니라는 뉘앙스가 크, 커요.
아우, 너무 좋다.
음.
다름이 아니라, 그쵸?
음. Yeah.
음.
Okay, number two.
자, hello, are you listening? 저기요, 듣고 계신가요? 오케이. 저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막 데이비드한테 무슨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네?
데이비드 그러니까 이래 이래 했는데 이래 이래 했어.
네?
근데 지금 멍 때리고 있는 것 같아. 예, 그러면 제가 Hello, are you listening?
응? Huh?
<laughs> David, hello, hello.
Oh, sorry. <laughs> Yeah.
어,
So, um, you're talking to your boyfriend or girlfriend, right?
아하, 아하.
그래서 내가 어, 우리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어, 이런 면에서 우리가 조금 이렇게 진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음, 음. 핸드폰 자꾸 보고 있고.
아, 핸드폰도 아니야. 그냥 가만히 있어요.
눈, 그러면 이제 동공이 막 흔들리고.
응. 네. 그래서 이제 아니 이제 여기서 리액션을 할 때가 된 거예요.
어.
그래서 어 근데 내 생각이 이런 거야.
리액션 안 해.
너는 어떻게 생각해?
응. 음.
Hello, hello.
Hello.
Are you, are you listening?
<laughs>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이 hello라고 물어볼 때 상대방의 그 머릿속 뇌 안에 있죠.
맞. 어. 어.
거기에 누가 있냐는 거예요. 거기 아무것도 없니?
어.
하면서 똑똑하는 뉘앙스가 있어요.
어. Hello. Knock, knock, knock.
Hello. <laughs> Okay.
<laughs>
Um, number three.
자, 이거는 이제 음. Hello, this is Laura speaking.
야, 이게 뭐죠?
여보세요. 전화 받을 때. 그쵸?
This is Laura speaking은 캐주얼한 표현인가요? 아니면 격식을 차리는 표현인가요?
조금 격식을 차린 것처럼 느껴지죠?
Oh, yeah. This is a business에서 진짜 많이 쓰죠.
음. 그렇죠.
어, 제가 회사에서 일했을 때는 항상 이렇게 전화를 받았어요.
음.
제가 직장인이었을 때 모든 전화를 Hello, this is David speaking.
음.
근데 프리랜서 된 다음에 그냥 Hello.
음. <laughs>
여보시오, 여보시오, 사장님 없슈.
여보쇼.
<laughs> 보고할 필요 없슈, 누구슈?
<laughs> Okay.
Yeah, number four.
Anyways, number four, I just stopped by to say hi.
오, 친구 가게 갑자기 들린 거예요. 어, 로라 웬일이야?
음. I just stopped by to say hi.
크, 이건 이런 게 인생이지 않, 않을까요?
그냥 인사하려고 들렸어.
음, 이런 따뜻한 행동들.
얼굴 보려고. 어, 그냥 우리 왜 얼굴 보려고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I just stopped by to say hi.
음, 그렇다. 들렸어? I just stopped by to say hi.
음. 맞아요. Stop by는 들리다라는 뜻이에요. 잠깐.
네, alright. So 앞서 배운 표현을 활용해 영작해보는 시간인데요. Number one 할까요?
<laughs> 네, number one 할게요.
네. 네, 또 Sarah 넣었는데요. 예, 여러분들이 영작하세요.
<laughs> 좋아요. 자, 글을 올려주신 분들 추첨을 통해서요. Natural Good Things에서 Pure Vitamin 비씨와 It's Booster 활력 세트, EBS 오디오 어학당 무료 수강권 바우처를 선물로 드릴게요.
자, 여러분, 공포 영화를 보시면요.
그치, 항상 나와.
어, 항상 그 집에 이렇게 뭔가 거기서 박쥐들이 많이 나오고, 어, 거기 누가 봐도 여기선 귀신이 나올 것 같은데, 네.
어. 음. 누가 봐도 집에 아무도 없어.
근데 이제 그러면 다른 데 가면 되잖아요. 근데 꼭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Hello? Uh, is anybody home? 저기요. 어, 집에 아무도 없나요?
그래서 항상 집에 들어가자고 한 사람이 안 죽어요.
어, 어, 어,
안 죽어. Hello? Is anybody home? 그래서 뒤에 있는 애가 Let's go, let's go 가자라고 하는 애가 죽어요.
어, 맞아.
네.
어, 맞아요.
That's, I don't know why.
So, so when you're, when you want to um, grab someone's attention, we also say hello.
맨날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Yeah.
Okay, so hello, hello.
Hello. 여러분들이 이제 사무실에 들어갔는데 아무도 없는 거예요.
음, 그쵸.
이상하잖아요. 사무실에 아무도 없으면 세상이 멸망한 거죠.
맞아요.
Yeah. Hello.
네, 쇼핑하러 갔어요. 근데 이제 계산해야 되는데 계산할 곳에 이제 아무도 없어요. 이런 경우도 hello?
맞아요.
어, can somebody ring me up here?
Hello.
Hello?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오케이.
이모께 인사드려 number three.
예, 안부 좀 전해드려라는 뉘앙스죠.
Say hello to auntie.
Say hello to auntie, say hello to your mom for me.
음,
이렇게도 얘기를 많이 해요. Hey, say hello to your mom for me.
absolutely. 음.
음, number four.
그는 인사도 안 하더라. 진짜 화났나 봐.
음.
He didn't even say hi. I think he is really angry.
네, 매너가 없어요. He didn't even say hi.
<laughs>
I think he's really angry. 인사는 기본이잖아요.
그렇죠.
Alright, let's go to 김교포 and Laura's tip.
그렇습니다. Alright. What are you up to?
Hmm, what are you up to?
자, 음흠.
무슨 말이에요?
What's up과 비슷한 표현 중에 하나인 표현 중에 하나가 What are you up to예요.
진짜 많이 쓰죠.
그렇죠. Hey, what are you up to? 그죠?
아, 뭐 하노?
어, 뭐해? 현재형으로 사용될 때는 대부분 이제 안부를 묻거나 아니면 캐주얼하게 야, 너 지금 뭐하냐?
음흠. 음흠.
제가 이제 데이비드 선생님한테 전화해서 Hey, David, what are you up to right now?
음, 음.
이러면 지금 뭐해? 라는 뜻이죠.
이거는 진짜 본능적으로 hi처럼 나오거든요. 여러분들은 진짜 hello처럼 이거를 그냥 외우셔야 돼요.
음, 맞아요.
Hello.
<laughs> 맞아요.
Hey, what are you up to right now? 너 지금 뭐 해? What are you doing 보다 훨씬 더 많이 씁니다.
어, 그럼요.
알겠죠?
근데 현재 완료형으로 사용될 경우에는 그동안 무엇을 하며 지냈느냐는 또 의미가 돼요.
Yeah.
일단 예문을 통해서 한번 볼게요.
음, 그동안 오케이. Hello.
야, 너 지금 뭐해? Hey, what are you up to right now?
어, 그냥 집에서 쉬는 중이야. I'm just chilling at home.
나와, 영화 보러 가자. Come on, let's go to the movies.
음.
음, 그래서 여기서 what are you up to는 진짜 뭐, 지금 뭐 하냐는 뜻이죠.
음흠.
말씀드렸던 것처럼 Hey, what are you doing right now와 동일하게 사용이 된다.
아니면 미래에 대해서도 물어볼 수가 있죠.
그렇죠.
이번 주 토요일에 뭐해?
What are you up to this Saturday?
진짜 많이 씁니다.
음, what are you up to this Saturday?
What are you doing도 친근하지만 이게 더 친근해요.
음, 맞습니다.
Hey, what are you up to this Saturday?
음.
What are you up to this Saturday?
자, 세 번째 예문은요. 오랜만에 이제 제가 데이비드 선생님을 만났어요.
와, 진짜, 야, 우리 무슨 수억 년 만이다, 진짜.
<laughs>
Oh my, it's been gazillion years.
그러게, 뭐 하고 지냈어? I know. What have you been up to?
진짜 오랜만에 만나는 사람들끼리 What have you been up to를 본능적으로 또 물어보죠.
정말 많이 지내, 정말 많이 사용하죠.
Yeah. Okay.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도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이제 이거 참고로 What are you up to를 줄여서 What you 쌍지읒으로도 얘기를 많이 해요.
음,
해볼게요.
음, What you up to?
What you up to? 음, 아니면은 What have you been up to를 줄여서 What you been, What you been, What you been up to?
음, 음.
야, 우리 주빈이 What you been? What you been?
<laughs>
What you been? What you been up to? 주빈? 주빈?
Hello, 주빈. Shout out to 우리 주빈이.
<laughs> Alright, let's go to bonus synonymous native expressions.
Let's go.
요즘 어때? Hey, what's up?
What's up?
Hello의 다른 말이고요.
또 what's up 같은 경우는 여러분, 너 왜 그래? 무슨 일이야? 이럴 수도 있어요.
음.
그렇죠? So, wait, what's up?
어, 아, 로라.
어, David, what's up?
어, 야, what's up?
What's going on? 너 괜찮아?
야, 이거 진짜 본능적으로 많이 쓰죠.
그렇죠.
왜 그래, 왜 그래? What's up? Right?
또는 오늘 데이비드 선생님이 지금 기분이 안 좋아 보여요. 이럴 때, uh, what's up with David?
음, 음, yeah.
데이비드 왜 저래 오늘? 왜 이렇게 cranky해? 뭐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겠죠.
음. 아니면 제가 로라를 불러요. Hey, Laura!
What?
음, What's up? 이렇게도 많이 씁니다.
Nothing, nothing, just chilling.
Yeah.
<laughs> 좋아요.
Yeah. Alright. 음, 그리고 어, how, yeah, how do you do 넣네요.
어, how's life treating you?
<laughs> How do you do?
음, 굉장히 요거 이거 뭐 뭐를 짚고 넘어가고 싶었냐면 너무 교과서적인 표현이에요.
<laughs> 어, 어, 어. 오, 이거 교과서인 표현인지 모르나요?
<laughs> How do you do?
딱 봐도 어우, 무슨 천구백오십 년 젠틀맨 같아요.
네, 그래서 그 얘기를 꼭 하고 싶었어요.
How do you do?
How do you do, sir? 이렇게 굉장히 교과서적이면서 너무 딱딱하고 뉘앙스가 굉장히 이제 오래된 표현 같은 느낌이에요.
음,
뭐 사모합니다.
완전 네.
약간 이런 느낌.
어우, 네.
그래서 요것도 한번 아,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이야기 나눴던 것 같은데요.
음. 음.
How's life treating you? 사는 게 좀 어때?
Yeah.
잘 지내? 이렇게 인생이 너를 어떻게 대우해주니? 직역하면 조금 어색하지만 How's life?
음.
또는 How's life treating you?
Yeah.
이렇게도 많이 얘기한다는 거.
Yeah, how's life? 이거 진짜 많이 써요.
에,
인생 어때? 이상 이상하죠, 한국말로.
Life ain't easy.
Yeah.
인생 쉽지 않습니다.
Yeah. So 다 같이 따라 볼게요.
<laughs> Hey, what's up?
Hey, what's up? Ah, nothing much. Just chilling at home.
음, 음, 또 이렇게도 많이 하잖아요.
Yeah.
What up?
Yeah, what up?
음, what up?
Yeah. Uh, just chilling at home 한 다음에 뭐 okay, so what you been up to? 뭐 어떻게 지냈어?
What you, what you, what you, what you been up to?
음, so yeah, I've been just busy with work. 어, 너는 how about you?
음,
How's life?
life, yeah, life ain't easy.
이렇게. 너는 어, 인생 좀 어때? 인생 좀 어때? 한국말로 어색하지만 이거는 모든 것을 물어보는 거예요.
네, 전반적으로 모든 게 다 어떠냐?
EBS 어떠냐? 진짜 클래스는 어떠냐?
Love, love life는 어떠냐?
연애는 어떠냐? 어, 투자하는 건 어떠냐?
등등등 전부 다.
Everything.
<laughs> 맞습니다.
Alright. Let's go to 원어민들만 알고 있는 뉘앙스.
좋아요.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요, 여러분. hello는 상대방이 내 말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있다고 여길 때. 그러니까 뭐 반응이 없다라든지 아니면 약간 멍 때리고 있는 것 같다든지 아니면 상대방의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거나 너무나 뻔한 거를 모를 때, 아니 일 더하기 일은 이지 그거 몰라, 너 바보야?
음. 음.
Hello? 뭐야, 너 수학 못해?
어허.
그쵸?
맞아요.
음, 또는 너 제정신이야?
음.
그것도 몰라? 뭐 이런 느낌으로도 뉘앙스로도.
아까 전에 어머니 생일 까먹었을 때.
음, 미쳤어? <laughs> 엄마 생일을 모르면 어떡해?
Yeah.
까먹으면 어떡해?
음.
이런 느낌으로 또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
Yeah, so 어, 로라 선생님이 저한테 어저께 간단히 뭐 했는지 좀 얘기 좀 해주실래요?
음.
어제 what did you do yesterday?
아, 어제 나 짬뽕도 먹고, 그다음에 이제 뭐 영화도 보고 막 이랬는데, 아, 진짜, 어, Hey, hello, who am I talking to?
어, sorry, sorry, sorry. 나 멍 때리고 있었어.
야, 뭐야?
So, <laughs>
나 지금 누구랑 얘기해? 딴 데 지금 쳐다보고 그러면 내가 뭐, 누구랑 얘기하냐?
예, 그래서 제가 질문 물어본 다음에 갑자기 문자가 와가지고 아, 그거 보느라 네, 제가 음, 집중을 못하니까 로라 입장에서 기분이 나빠가지고 Hello, 나 여기 봐 이런 뉘앙스 있어요.
아, 그죠? Who am I talking to? 그죠?
오케이, 아, 저는 이제 차를 사려고 하는데요.
음, 참, 음,
그리고 미국 사람들이 진짜 많이 영상 시작할 때 진짜 <laughs> 많이 써요.
음, 음,
카메라가 딱 카메라맨이 자, 액션 하는데 다른 데 보고 있어요.
음.
다른 데 보고 있으면서 카메라를 딱 보면서 "Oh, hello. I didn't see you there."
<laughs> 맞아요.
인사말로 진짜 많이 쓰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서 있는데 뒤에 이제 데이비 선생님이 있는지 몰랐어요.
음흠. 아.
그리고 나서 이제 뒤를 딱 돌아봤는데, 어, oh, hello! I didn't know you were there.
아. Yeah, I didn't know you were ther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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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깜짝이야. 언제부터 여기 있었어?
<laughs> 그러니까 엘리베이터에서 일 층부터 십 층까지 제가 아무 말도 안 한 거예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어, hello! <laughs> 어,
근데 갑자기 제가 <clears throat> 했는데 어, 이 기침 소리는 김교포 같은데 하고 딱 뒤돌아보니까 제가 딱 눈 맞추셨어요.
긴게 보여요. 어, hello!
그래서 "Oh, hello. Oh, I didn't know you were there. You creep.
맞아요. <laughs> Creep.
You didn't say hi."
I'm a creep. <laughs> 노래 생각나네요.
<laughs> Alright.
아무튼 그러니까 어, 나 너 여기 있는지 몰랐어 라는 느낌으로 hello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아니면 영상 시작할 때 인사말로 진짜 많이 씁니다.
네, 좋아요.
Oh, hello. I didn't see you there. 그 거기서는 see you를 많이 쓰고요.
맞아요.
Alright. 오늘 미국 맛보기 들어가기 전에 let's listen to today's dialogue.
Let's go.
I have got so much on my plate today. I need your help.
Why so? Do we have something today?
What? Hello? Today's mom's birthday?
Oh, shoot! It totally slipped my mind.
I've got so much on my plate today. I need your help.
Why so? Do we have something today?
<laughs> What? Hello? Today's mom's birthday.
Oh, shoot! It totally slipped my mind.
Alright.
우, 자, snapping, snapping.
Um, snapping your fingers, huh?
자, 여러분 엄지와 중지를 튕기면서 이 소리, 딱 소리를 내본 적 있으시죠?
Alright. Snapping fingers.
맞아요. 물론 리듬을 타면서 음악을 들을 때 우리가 그렇게 또 제스처를 취하기도 하지만요.
음흠, 음흠.
미국인들은 상대의 집중을 요구할 때 이렇게 hello, hello, 에이, 에이 이런 식으로 집중을 요구할 때 이런 제스처를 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서- 선생님한테 많이 혼난 적 있어요, 이렇게. 음, 네. 진짜 많아요. Yeah, 이거를 너무 무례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음,
Yeah, so anyway, hello. 이렇게 많이 하고요.
그렇죠.
그래서 엄지와 중지를 퉁기며 하고 손이 오른쪽으로 가면은 얼굴을 왼쪽으로 내미시면 돼요.
<laughs> Hello.
Hello. 그리고 손이 왼쪽으로 가면 얼굴을 오른쪽으로.
<laughs> 좋습니다.
<laughs> 오케이.
오늘의 노래는 무엇인가요, 선생님?
Adele의 Hello.
Adele.
Hello.
<laughs>
나야. 를 듣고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We'll see you tomorrow.
Pepperoni!
Pizza.
Bye.
Hello, it's me. I was wondering if after all these years you'd like to meet to go over everything.